저희가 시계 말고 공통적으로 또 좋아하는 것들이 많이 있잖아요. 영화도 좋아하고 또 토이 컬렉터인데 사실 저희가 보는 대다수의 토이 컬렉터들이 모으는 몇 가지 제품이 있죠.
딱 한정돼 가지고, 그러니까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보기에는 그 토이나 피규어 컬렉션 하면은 거의 뭐 두세 개 정도로 딱 함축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핫토이 그리고 베어브릭 이렇게 두 가지로 딱 나뉘고, 거기에 대해서는 매니아층이 굉장하고 마켓 형성도 굉장히 크게 돼 있고
대표적인 게, 그런데 마침 이제 저희가 모으는 거는 대부분 그 범주를 벗어나 있죠.
그렇다고 볼 수도 있죠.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저는 핫토이도 굉장히 좋아해요. 그래서 핫토이 컬렉션도 있고 베어브릭도 좋아해요. 그래서 베어브릭도 모으지만 그 외에 너무나 무궁무진하게 많은 재미난 피규어들이 많고, 그것에 대해서 한정 지어 가지고 collect를 하기에는 좀 아깝더라고요.
맞아요. 저도 그냥 제가 보고 좋아하면은 사는 그런 타입인 것 같아요. 딱 어느 한 라인을 모은다기보다. 그래서 오늘은 이제 저희의 애장품을 몇 가지 가져와서 소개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먼저 하나 시작해 주시겠어요?
오케이. 자, 이제 뭐 이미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는 레고입니다. 레고 중에서도 이 시리즈는 modular 시리즈라 그래가지고 작은 마을을 만들 수 있게끔 이 정사각형 판에 여러 가지 다양한 건물들을 1년에 한 번씩 출시하는 시리즈예요. 제 집에 가면은 이게 시리즈가 쭈루룩 다 연결이 돼 있어요. 그리고 작은 마을처럼 보이게 해놓으려고 그랬는데 결과론적으로 얘기하자면 그냥 먼지와의 전쟁이 되어버렸고요. <laughs> 그 다음에 이제 앞에 있는 거는 또 제가 그 다음으로 좋아하는 이제 레고에서 나오는 스피드 챔피언 시리즈 중에서 이제 포르쉐 911인데요. 레고가 요즘 자동차를 꽤 그럴싸하게 잘 만들어내는 것 같아가지고 이것도 굉장히 제가 좋아합니다. 제가 이 modular 시리즈를 장식해 놨을 때 앞에 이제 자동차나 이런 걸로 이렇게 다니게 할 수도 있고요. 자, 얘는 도대체 뭔가요? 포스가 남다른데.
네, 3A라는 회사에서 만든 12인치 라인 피규어인데요. 이 애슐리 우드라는 호주 아티스트가 박스 아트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만화를 유화로 그려요. 그래서 이 유화로 그린 일러스트를 피규어화를 시키는데요. 일단 애슐리 우드의 작품은 이 웨더링이 일품이에요. 여기 보시면은 되게 진흙탕에서 뒹군 것처럼 이렇게 웨더링이 돼 있는데 정말 흙이 떨어집니다.
약간 홈레스 느낌도 있는 것 같고.
아, 이 캐릭터의 설정을 들으시면은 이 캐릭터가 그 예수님이에요. 예수님인데 그 좀비들과 싸우기 위해서 한 번 더 오신 예수님입니다. 가슴에 이 타투 God Life, 이거 어디서 나온지 아시죠? 투팍의 Thug Life 아시죠? <laughs> 저는 이 컨셉을 듣고 <laughs> 바로 아, 이거는 사야 된다. 나는 이제 애슐리 우드의 팬이 됐다.
아,
그러는 겁니다. 원래는 이 제품에는 그 복싱 로브를 입고 나와요. 근데 저는 복싱 로브보다는 이런 다른 옷이 마음에 들어갖고 그 3A 다른 그 파츠를 사갖고 이렇게 스키니진과 이 컨버스가 포인트입니다. <laughs>
컨버스를 신는 예수님이라.
네네. 원래는 아디다스를 신고 있었는데 저는 컨버스 타입이라서.
자, 또 제가 다음에 선보일 애들은요, 틴토이예요. 그 철로 돼 있는 건데, 요즘 세상에는 이렇게 철로 장난감을 만드는 경우가 많지는 않아요. 다이캐스트 모델이나 이런 것들은 당연히 있긴 있는데, 저는 디자인이 그냥 너무 특이해서 좋았어요. 그리고 이 로봇들의 backstory가 딱히 없다라는 것, 그리고 대중의 인식이 없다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 약간은 좀 중성적인 매력을 많이 주더라고요. 이것들은 인테리어 소품으로서도 크게 손색이 없을 정도로 이 자체가 굉장히 재미있고 약간 아름다운 느낌도 있지 않느냐, 오브제로서. 그래서 이건 모으기 시작을 했어요. 가장 큰 단점은 굉장히 비싸요. 예, 그래서 이거는 한번 구매할 때마다 조금 작정하고 구매해야 된다라는 단점은 있는데, 이거는 그래도 조금 소품적으로도 활용이 가능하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요.
그렇게 비싼 줄 몰랐어요.
생각보다 비싸죠. 예.
얘가 마음에 드는데요?
누가 선물로 줬어요. 그 선물로 줬다는 걸 굉장히 티내려고 하네요.
아, 두 개 살 걸 그랬어요? <laughs>
<laughs>
두둥 둥 두둥. 네, 이거는 그 엔터베이사의 쿼터 스케일, 그러니까 4분의 1 스케일이죠. 18인치 Battle Damage T800입니다. 제가 또 터미네이터 T2 광팬이라서 또 터미네이터 피규어가 하나 없을 수 없죠. 네, 눈에 불도 들어오고 그런데 들어왔나? 네, 저의 어릴 적 정신적 지주였던 T2.
오, 로보트가 정신적 지주였어요.
네.
다음에 제가 보여드릴 거는 다이캐스트 모델카들입니다. 차는 람보르기니 미우라예요. 누가 얘기하기로는 그 여태까지 존재하는 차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차다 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고 저도 그 중 하나예요. <laughs> 세계 최초의 슈퍼카예요. 그리고 이 전까지는 엔진이 그 미드 엔진에다가 이런 날렵한 디자인이 있는 차는 존재하지 않았었는데 이 차가 나오면서 이제 슈퍼카라는 어떤 장르를 개척을 하게 된 거죠. 그 다음에는 조금 더 작은 스케일이에요. 이거는 벤츠 SL인데요. 그 R230 체시. 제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차예요, 이게. 그래가지고 그거 관련된 모델은 뭐 스케일과는 상관없이 그냥 닥치는 대로 다 모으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그 중에서 얼마 전에 제가 구입하게 된 온라인으로 이게 단종됐었던 제품인데 우연찮게도 온라인 샵에 올라와 있더라고요. 그래갖고 그때 이제 구매를 했었죠.
제가 어렸을 때 되게 좋아하던 게임인데 어스웜 짐이라고 한 번쯤 90년대에 게임 하셨던 분들은 한 번쯤 보셨을 수도 있어요. 이게 되게 골 때리는 설정이에요. 이게 그 지렁이가 어느 날 이 우주 수트가 어디 우주에서 떨어졌는데 그거를 발견하고 그 안에 들어가서 이 우주 슈트의 힘을 얻어서 그 이상한 악당들과 싸우는 내용인데,
그러니까 지렁이 슈퍼히어로인 거예요.
지렁이 슈퍼히어로죠. 네. 원조 아이언맨, 아이언웜.
아이언웜.
2012년에 그 메즈코라는 회사에서 정말 뜬금없이 샌디에고 코믹콘에서 한정판으로 이 어스웜짐 피규어를 냈어요. 그래서 저는 보자마자 이건 당연히 사야지 했는데 이거 90년대에 나온 옛날 피규어랑 나란히 그 전시를 하면은 볼만하겠다 해서 94년인가? 95년에 <laughs> 나온 빈티지 어스웜짐 토이를 또 미개봉으로 구매를 했고요. 이렇게 같이 나란히 전시하고 있었습니다. 얘는 뭐 90년대 나온 그냥 장난감이라서 여러 버전이 있는데 저는 역시 또 배틀 데미지를 좋아하기 때문에 배틀 데미지 버전을 샀고요. 그 디자인된 시기에 따라서 그 디자인 language가 다르다고 할까요? 예를 들면은 뭐 옛날에는 뭐 발을 되게 크게 그렸다든지 그런 그 90년대 만화만의 그런 특징들이 있잖아요. 근데 요즘은 좀 더 현대적이 된다든지, 그래서 이렇게 뭐 좋아하는 캐릭터가 있다면은 이렇게 옛날 피규어랑 뭐 요즘에도 나오는 피규어 이렇게 같이 전시하는 것도 괜찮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서 추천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가져왔어요.
지금까지 보여드린 제품들은 조금 성숙한 사람들도 좋아할 수 있는 <laughs> 제품이라 그러자면은 이젠 완전히 그냥 유치 짬뽕으로 가버립니다, 저는. 자, 그러면 조금 들어가 보자면요. 중간에 있는 이제 심슨부터 얘기할게요. 이제 가장 큰 애들이 둘이 호머 심슨인데요. 이 두 제품은 키드로봇에서 나온 건데요. 이거는 호머 부처님이에요. 호머 부다. 그리고 그래서 한쪽에는 한 손에는 프레첼을 들고 있고 한 손에는 이걸 뭐라고 부르죠?
염주.
염주 들고 있는데 그 밑에는 도너스, 거대한 도너스를 깔고 앉아 있어요. 근데 이 볼록 나온 배부터 시작해서 이 자비로운 표정까지 너무 웃기는 세팅이어가지고 제가 이거는 안 가질 수가 없어가지고 <laughs> 갖게 되었고요. 그 다음에 있는 얘는, 이거는 사실 심슨 그 가족의 그 스토리를 알면은 이게 좀 말이 되는 얘긴데요. 호머가 일본에 있는 세제의 마스코트가 되는 에피소드가 하나가 있어요. <laughs> 그래서 그 세제 모양을 이렇게 그대로 박스를 만들었어요. 이렇게.
여기 세제 쏟는 그거군요.
예, 세제 쏟는 구멍도 있고요. 이거 일본어는 적혀 있는데 일본 제품은 아닙니다. 이거 키드로봇 거예요. <laughs> 그리고 이제 앞에 보면은 그 세제 통에서 이제 호머가 이제 지니처럼 뾰로롱 이러고 이제 나오는 그 광고가 이런 모양으로 나왔었거든요. 그래서 눈도 약간 그 일본 만화 캐릭터 눈같이 그려놨고, 그래서 또 한 번의 똘끼 충만한 캐릭터인 것 같고, 이 두 개는 유니버셜 스튜디오에 놀러 갔을 때 이 두 명밖에 없어가지고 하나씩만 이제 구해왔고요. 아직 개봉은 안 했습니다. 얘 미키 같은 경우는 이게 제목이 힙스터 미키예요. 이거는 디즈니랜드 갔을 때 제가 구매했던 건데요. 이거는 한정판이었고 그냥 미키라는 캐릭터를 가지고 뭔가 유쾌하고 항상 밝기만 한 캐릭터인데 이런 식으로 힙스터 같이 감수성도 많을 것 같고 한 손에는 커피 들고 음악 들으면서 세상과 단절하고 살고 싶어 할 것 같은 <laughs> 그런 설정인 것 같아서 재밌어서 샀고요. 디테일이 굉장해요. 그래서 들고 있는 이런 전화기부터 커피부터 헤드폰, 가방, 그 다음에 신발까지도 이 털모자까지도 뭔가 요즘 세상 사람들의 그런 감성을 잘 녹여낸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반대쪽에 있는 얘는 스누피예요. 스누피라는 비글이 사실은 피너츠라는 그 만화 시리즈에서 찰리 브라운의 개로 나오는데 사실은 그 만화에 나오는 캐릭터 중에서 제일 똑똑해요, 얘가. <laughs> 근데 이 친구의 이제 유일한 취미이자 특기는 이 친구의 빨간색 집 위에, 지붕 위에서 이렇게 들어 누워가지고 하늘 보고 있는 거, 이 노란색 우드스탁이라는 친구랑 같이. 근데 그거를 너무 이쁘게 잘 3D를 표현해낸 것 같아가지고 이거는 구매했고요.
제가 또 아트 토이를 되게 좋아하는데 아트토이를 대표해서 이 작품을 가져왔습니다. 이거는 무라카미 다카시의 미스터 돕이라는 캐릭터를 피규어한 건데요. 2016년에 그 컴플렉스콘 한정판으로 찍어냈어요. 이게 750개 한정이고 굉장히 무거워요. 이게
색깔부터가 굉장히 이렇게 뭐랄까 강렬해요.
네,
그리고
표정 자체가 이게 이 미스터 돕이라는 캐릭터가 되게 다양한 형태를 띄어요. 원래 이제 그 다카시의 이제 artwork를 보면은 되게 그냥 친근한 만화 캐릭터처럼 보일 때도 있고 이렇게 되게 회개망측한 괴물이 될 때도 있어요. 근데 처음으로 이렇게 그 괴물 버전의 미스터 돕을 냈던 것 같아요. 그 전까지는 되게 그냥 귀여운 피규어였는데 이게 출시가가 250달러였는데 지금 프리미엄이 엄청나게 많이 붙어서 한 최소한 1500불 정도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많이 <laughs> 많이 올라서 <laughs> 이 가격.
어우, 이거는 소장할 때 그냥 보기에도 약간 좀 후덜거리겠어요.
네.
<laughs> 가격이 너무 올라버려가지고.
저희가 원래 이거를 또 인테리어용으로 하고 싶어서 샀는데 너무 멋지잖아요. 근데 막상 해보니까 집이 웬만한 그 포스트 모더니즘식으로 되게 깔끔하고 이러지 않으면은 잘 안 맞더라고요. 근데 그 아트토이 중에 카우스, 그 카우스, 우리 둘 다 카우스 피규어가 있잖아요. 그거는 정말 어디다 둬도 찰떡같이 잘 어울리는데 이거는 <clears throat> 아직까지는 그 주변 환경을 많이 타고 또 가격도 많이 올라서 한 방출을 할까도 고민을 하고 있어요.
방출하기 전에 저한테 먼저 얘기하세요. <laughs>
이걸 팔고 시계를 살까 주식을 살까. <laughs> 요즘 테슬라가 많이 올랐던데. <laughs>
오늘 이렇게 저희들이 가지고 있는 핫토이 또는 베어브릭이 아닌 다른 장르 또는 다른 브랜드의 토이들, 피규어들 좀 둘러봤는데요. 보시는 분들도 저희가 가지고 있는 것 이외에 또는 같은 공통분모가 될 수도 있겠지만 개인 컬렉션 중에서 이거는 비주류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이것 때문에 있다라던가 이런 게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저희도 한번 어떤 거를 가지고 계신지 정말 궁금하니까. 그리고 그거에 대한 대화도 좀 더 이어갈 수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.
네, 원래 다른 사람 컬렉션 보는 게 정말 재밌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 그리고 이 컬렉션이라고 하는 거는 지극히 개인적인 거기 때문에 내가 뭐 바비 인형을 갖다가 600개를 가지고 있다 그래가지고 뭐 욕할 사람은 없어요. 그거에 대한 타당한 이유만 있으면은. 그러니까 그런 것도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또 이 영상 재미있고 또 저희가 선보인 저희 개인 소장용 물건들 본 것이 즐거우셨다면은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